Good luck. Not enough minerals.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지금 끔찍한 공격을, 현재 계획은 일꾼들을 동원해 제논 수정을 채취하고 환경 안정화 장치를 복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계획대로 될까요?
We require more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방금 진동은 뭘까요? 무려 4,000도에 달하는 죽음의 용암입니다. 몇 분에 한 번씩 차오르는 이 용암은 실로 경이롭다 아니할 수 없습니다. 버리디아의 대재앙까지 이제 4분 남았습니다. 사령관들은 지금 이 방송을 못 듣겠지만 압박감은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겁니다. 용암이 차오릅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무사히 고지대로 이동하길 기원합니다. <clears throat> 뭐 아니면 할 수 없고요. 시청률도 중요하니까요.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We require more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용암이 빠지고 있습니다. 용암이 쓸고 지나간 자리에 수정이 생겼군요. 사령관들은 수정이 용암에 휩쓸려 가기 전에 어서 채취해야 할 것입니다. 일꾼들이 수정을 가져오면서 안정화 장치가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덕분에 최후의 순간이 조금 늦춰졌군요.
We require more minerals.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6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UNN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4분이라고 합니다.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테리, 이거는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사령관의 공중지원 병력이 용암 불길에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아, 눈 뜨고 볼 수가 없군요. 당연하지. 카메라 계속 돌려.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행성의 최후까지 4분 남았습니다. 저희 UNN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25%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Bigger, stronger,
Faster! Upgraded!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용암이 다시 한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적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서 놈들을 공격해야 합니다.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고용룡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Hey, your base is under attack, man.
Our allies are in problem. They're attacking your probes. Watch your mineral line.
Up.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Your probes are getting wrecked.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환경 안정화 장치가 50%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아래에 있는 병력들이 아주 큰 일을 해냈군요.
시간 증폭 가동. 이제 우리 구조물이 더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Research complete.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Great's done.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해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하하, 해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Our allies are in combat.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We need more money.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뒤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사령관의 병력이 용암 일을 비행하는 것 같습니다. 용암 불길이 치솟는 상황에서 너무 무모한 행동 같은데요. <clears throat> 저 친구들 용암 분출에 대해 알고 있는 거 맞지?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수사 목표물 감지. 출격한다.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명령에 따르겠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전쟁이 끝이 없다. 하늘로 돌아왔다. 출격한다.
Our allies are in combat.
가동 준비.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모든 이의 예상을 깨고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과연 해낼 수 있을까요? 저희와 끝까지 함께 확인하시죠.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UNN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8 minerals at a time.
용암 불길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나이 어린 시청자분들은 잠시 고개를 돌려주십시오.
명령에 따르겠다. 하늘로 돌아왔다. 다시 수사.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제 병력이 완패했습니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하늘로 돌아왔다.
AFK. Wait a minute.
I gotta go to the bathroom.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목표물 감지. 명령에 따르겠다. 기체 활성화.
Our allies are in combat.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기체 활성화.
나는 영원하다.
수행 중.
일어나.
Our allies are in combat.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They're attacking your base, you know.
용암 분실이 또 임박했다고? 아, 난 못 믿겠어. 솔직히 말해, 테리. 괜히 관심 끌고 싶어서 그러는 거지.
Insufficient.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가동 준비 완료.
시청자 여러분, 사령관의 공중 유닛들이 막 용암 불길에 맞았습니다. 네, 사고 영상이 준비된 것 같은데요. 같이 한번 보시죠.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조율 중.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다시 솟아오른다. 눈을 응하리라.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하늘로 돌아왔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하늘로
통찰력이 있어. 적에게는 없었다. 내 판단은 문제지.
GG!